나이에 상관없이 우아한 여름 패션을 완성할 수 있는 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름철을 맞아 선명한 색상의 옷과 얇고 가벼운 소재를 찾는 중년의 여성들. 나름대로 가벼운 옷을 사려고 해도 취향과 맞지 않거나 체형에 따라 부담스러운 상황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놓인 중년 여성들의 고민은 대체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개인 스타일과 체형에 의해. 여러분, 여름 패션을 준비하려면 먼저 자신만의 개인 스타일과 체형에 대해 알아야 해요. 이걸 이해하고 나면 여름 옷을 선택할 때 자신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답니다. 개인 스타일. 우리는 누구나 자신만의 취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름 옷을 선택할 때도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일을 고려해봐야 해요. 클래식, 보헤미안, 캐주얼, 세련된 스타일 등 다양한 스타일 중에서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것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자기 스타일에 맞춰 여행과 정기 모임까지 다양한 날에 입을 수 있는 아름다운 여름 의상을 선택해봐요. 체형. 우리 모두 각기 다른 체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옷 선택 시에는 자신의 체형을 고려해서 가장 어울리는 의상을 찾아야 해요. 모래시계형, 배형, 사과형, 직사각형 등 여러 체형이 있으니 자기 자신의 특별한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옷을 선택하면 더 멋진 룩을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중년 여성분들께서도 개인 스타일과 체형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자신감이 느껴지는 멋진 여름 패션을 즐겨보세요. 여러분의 놀라운 변신을 응원할게요. 중년 여성을 위한 여름 의상 및 패션 트렌드. 탁월한 여름 아이템, 리넨 원피스와 점프수트. 여름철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서 시원한 린넨 원단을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맑은 날씨와 화창한 햇살이 잘 어울리는 선명한 색상의 리넨 원피스와 점프수트는 여름의 중년 여성들에게 정말 완벽한 선택이랍니다. 은은한 프린트와 함께 리넨 원피스와 점프수트는 간편하게 dress up하거나 드레스 다운할 수 있어요. 이런 옷들은 액세서리와 잘 어울려 더 멋있게 스타일링할 수 있답니다. 친구들과의 소풍, 데이트, 직장 등 다양한 장소에서 이런 옷들은 중년 여성들의 높은 활용도를 보여준답니다. 리넨 원피스와 점프수트는 엄마들에게 편안한 착용감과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 여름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 신발과 액세서리를 적절하게 활용해서 간편하게 외출할 때에도 고급스럽거나 세련되게 스타일을 즐기실 수 있어요. 어떤 계획이던 리넨 원피스와 점프수트는 여름 패션의 필수 아이템으로 빛나는 중년 여성분들의 모습을 도와줄 거예요. 이번 여름 빈티지 느낌의 리넨 원피스와 점프수트로 독특하고 화려한 패션을 즐겨보세요. 요즘 대세 미디 및 맥시 스커트. 여성스러움을 강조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원하신다면 미디 스커트와 맥시 스커트를 추천해요. 이 아이템들은 유행을 타지 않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줘서 항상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간단한 블라우스나 tailored 셔츠와 함께 매치하면 낮에 친구들과의 점심 식사나 저녁 파티에서도 참 멋스럽게 입을 수 있답니다.
미디 스커트와 맥시 스커트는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중년 여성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이 되었어요. 또한 맥시 스커트를 연출할 때에는 액세서리와 슈즈를 센스 있게 매치해주시면 더 멋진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답니다. 가볍고 실키한 블라우스에 장식이 있는 스트랩 샌들을 매치해보세요. 이번 여름에는 조금 다른 패션으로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것은 어떠세요? 미디 또는 맥시 스커트와 함께 멋진 여름을 맞이해보세요. 그리고 플로럴, 스트라이프 등 다양한 디자인의 미디 또는 맥시 스커트를 선택해서 자신만의 매력을 뽐내보세요. 이렇게 멋진 룩으로 여름 날씨만큼 화사한 기분도 함께 나누실 수 있겠죠. 편안함과 스타일을 고수하는 와이드 레그 팬츠. 중년 여성분들께서 스타일은 유지하면서 편안한 옷을 찾고 계신다면 와이드 레그 팬츠는 그 누구보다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 착용감이 좋고 통풍이 잘 되므로 여름철에는 너무나 기분 좋게 착용하실 수 있다고 자부해봅니다. 와이드 레그 팬츠를 입을 때에는 몸에 꼭 맞는 상의나 시원한 블라우스와 함께 매치해보세요. 이 조합은 시각적으로 균형 있게 보이게 해주며 라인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좀 더 세련되고 멋진 룩을 완성하고 싶다면 약간 높은 힐의 슈즈와 매치해보는 것도 좋은 팁이에요. 나를 위한 패션을 찾는 중년 여성분들에게 와이드 레그 팬츠는 그 어떤 옷보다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어요. 멋진 상의와 함께 스타일링해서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이나 친구와의 모임에서 예쁜 룩을 선보여보세요. 기분 좋게 벌어진 발걸음과 함께 즐거운 여름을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시크한 매력의 콜드 숄더와 off-shoulder top. 지금 우리 중년 여성분들에게 소개할 패션 아이템은 바로 콜드 숄더와 off-shoulder top이에요. 이 아이템들은 여성스러운 personality를 상쾌하게 강조할 수 있죠. 너무 많은 피부를 드러내지 않아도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하는 데 딱 좋답니다. 이런 트렌디한 top은 스커트와는 물론 반바지, 팬츠 등 다양한 아이템과 매치해보세요. 이렇게 조합하면 여성스럽고 세련된 여름 패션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매력적인 액세서리와 함께 연출하면 더 멋진 룩을 보여줄 수 있겠죠? 올 여름에는 콜드 숄더나 off-shoulder top 같은 예쁜 상의를 선택해서 나이에 상관없이 트렌디한 스타일을 즐겨보세요. 이런 멋진 패션과 함께 중년 여성분들의 아름다움과 우아함을 뽐내다 보면 더운 여름, 여러분의 웃음으로 더 빛날 거예요. 반짝이는 여름 statement 액세서리로 돋보이세요. 여름에는 액세서리 하나로 분위기 전환을 즐길 수 있어요. 대담하면서도 우아한 목걸이, 쿨한 오버사이즈 선글라스, 스타일리시한 모자 등 여러 아이템이 여름 룩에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특별히 statement 목걸이는 옷의 분위기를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역할을 하죠. 이번 여름에는 과감하게 큰 목걸이를 더해 포인트를 줘보는 것은 어떨까요? 또한 선글라스의 경우 얼굴형에 따라 다르게 어울릴 수 있으니 이 점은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 액세서리 투자를 통해 기존의 스타일에 색다른 느낌을 더해봅시다. 건강하게 맞이하는 이번 여름 자신만의 포인트를 잘 더해서 더욱 스타일리시한 여름룩을 연출해보세요. 하나하나 액세서리에 신경 쓰면서 즐기는 스타일링의 즐거움 중년 여성분들도 누리셔야죠.
편안함과 스타일을 겸비한 여름 신발. 여름에 갖춰야 할 아이템 중 하나는 바로 편안하고 세련된 신발이에요. 계절에 어울리면서 발에 잘 맞는 지지력 좋은 신발을 찾다 보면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답니다. 여름철에는 여러분의 발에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샌들, 웨지 또는 뮬을 고려해보세요. 이 신발들은 디자인도 다양해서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발의 피로를 줄여주며 여름 날씨와 어울리는 외출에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죠. 올 여름 옷차림과 함께 잘 어울리는 신발로 스타일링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기분 좋게 걸으며 중년 여성분들의 여름 패션에 마무리를 지어줄 딱 좋은 신발을 선택해보시길 바랍니다. 화려한 색상과 프린트로 즐기는 여름 패션. 여름이 찾아오면 소심하게만 앉아있을 필요 없겠죠? 대담한 색상과 프린트를 즐겨보세요. 여름은 산뜻한 색상과 이색적인 패턴들로 스타일의 재미를 더하기에 완벽한 계절이랍니다. 여러분의 옷장에서 화려한 프린트들을 찾아봐요. 무늬들을 믹스 매치해서 독특하게 연출한 의상들은 사람들의 시선을 한 번에 사로잡을 거예요. 프린트와 매치하는 것이 처음이라면 작지만 튀는 프린트를 활용하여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천천히 유니크한 프린트들을 다양한 옷에 결합시키고 나면 중년 여성분들의 패션 세계가 새롭게 달라질 거라고 확신해요. 이런 다양한 스타일을 실험해보고 완성된 코디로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랄게요. 기억하세요. 여름은 여러분의 아름다운 패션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기회랍니다. 여름에도 빛나는 레이어링 기술. 레이어링은 추운 겨울에만 필요한 건 아니에요. 여름에도 레이어링을 즐길 수 있답니다. 가디건이나 블레이저 같은 가벼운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으면 더운 날씨에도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일교차가 크거나 집에서 일하는 날 등에는 가볍게 무릎 위까지 오는 가디건이나 블레이저를 탱크탑이나 날씬한 원피스 위에 걸쳐보세요. 이렇게 하면 시원하면서도 여성스럽고 세련된 레이어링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투명한 소재나 시스루 같은 가벼운 옷으로 레이어링을 하면 여름에 더욱 시원한 느낌과 동시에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할 수 있겠죠. 이같이 레이어링을 활용하여 여름 옷차림의 깊이와 흥미를 더해보세요. 중년 여성분들 이번 여름에는 겨울철에만 했던 레이어링을 여름 룩에도 적용해보실까요? 실용적이면서 스타일리시한 레이어링 룩으로 자신 있는 발걸음을 남겨보세요. 중년 여성들의 패션에도 화려한 변화의 바람이 분다. 이제 우리 엄마들, 이모들도 젊은이들처럼 패션의 트렌드를 따라잡아 더욱 돋보이고 젊어질 때입니다. 올해 패션계는 중년 여성들을 위한 아홉 가지 멋진 여름 패션 트렌드를 선보입니다. 이들 트렌드는 세련되게 돌아온 빈티지 스타일부터 여성미를 강조하는 실루엣, 통기성 좋은 소재와 편안한 디자인까지 다양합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이 트렌드들을 따르면 어느새 당신의 패션 감각은 한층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중년 여성의 패션을 꽉 잡은 올여름, 우리 함께 트렌드를 즐겨보아요.
데님의 세계로 떠나보자. 청바지는 언제나 사랑받는 패션 아이템이지만 이번 여름에는 데님 코르셋 상의, A라인 드레스, 긴 스커트, 짧은 팬츠, knee-high 부츠, 숄더백, 통이 넓은 모자, 그리고 그 이상까지 다양한 데님 스타일이 등장할 거예요. 요즘 가장 핫한 데님 스타일은 버튼이 달린 셔츠와 청바지나 스커트, 그리고 독특한 디자인의 상의들과 잘 어울리는 코디 세트나 미디 드레스로 보여요. 그래도 데님 트렌드를 천천히 즐기고 싶다면 먼저 데님 scrunchie나 데님 샌들 같은 액세서리로 시작해보세요. 루즈 핏. 올여름 데님은 모든 형태와 모양에서 최고로 군림하고 있지만 바지의 영역에서는 길고 통이 넓은 청바지가 확실히 가장 트렌디한 옵션입니다. 자크미스와 베로니카 비어드는 에스에스 이십삼 런웨이쇼에서 칠십 년대 스타일인 통이 넓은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를 선보였지만 구십 년대 스케이터 청바지 허리가 낮고 배기컷이 있는 스타일은 어디를 둘러봐도 눈에 띕니다. 이 볼륨감 있는 컷을 입는 가장 좋은 방법은 클래식하고 심플한 실루엣, 즉 평범한 흰색 티셔츠나 버튼업 셔츠와 세련된 샌들 또는 미니멀한 스니커즈를 매치하는 것입니다. 체구가 작은 분이라면 데님이 몸매를 통째로 삼키지 않도록 미들 또는 low rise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러 패턴. tie-dye도 아니고 ombre도 아닌 수채화처럼 색이 흐릿하게 표현된 이 패턴은 올여름 가장 인기 있는 프린트 중 하나가 될 전망입니다. 지난 여름 로에베 must-have blur 프린트 탱크 드레스로 시작된 이 유행은 이제 더 많은 브랜드가 예술적인 tie-dye에 뛰어들었습니다. 페라가모, 피터도, 조나단 심카이, 알투자라 모두 에스에스 이십삼 런웨이 컬렉션의 블러 프린트를 포함시켰고 패스트 패션과 다른 합리적인 가격대의 브랜드들도 그 뒤를 따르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발레 플랫, preppy shoes는 여름으로 접어들면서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발에 골판지를 신은 것처럼 느껴졌던 초창기에 비해 넉넉한 형태의 제품이 훨씬 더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새롭게 개선된 플랫 슈즈를 매끈한 스트레이트 레그 데님이나 수트에 매치해보시고 뾰족한 앞코, 리본 장식, 메리제인, square toe 등 다양한 실루엣을 시도하여 기존 옷장과 가장 잘 어울리는 신발을 찾아보세요. 메탈릭. 뉴욕 패션 위크의 마이크로 트렌드로 메탈릭 액세서리를 처음 언급했지만 해가 갈수록 인기가 높아져 의류는 물론 신발, 가방, 주얼리까지 그 범위가 확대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난 한 달 동안 여러 패션 에디터들이 은색 인조 가죽 바지를 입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가벼운 라메 블라우스, 스팽글 스커트, 골드 재킷, 심지어 체인메일에서 영감을 받은 매혹적인 디자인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담하고 빛나는 스타일을 하루 종일 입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무엇일까요? 스트레이트 레그 진이나 평범한 흰색 티셔츠와 같은 매우 캐주얼한 기본 아이템과 매치하여 파티 분위기를 상쇄하는 것입니다. 머메이드 코어. 앞선 메탈릭 트렌드와 관련된 머메이드 코어는 반짝이는 은색, 시원한 바다에서 영감을 받은 톤, 그물 드레스와 상의의 조합입니다. 디자이너들은 컬렉션을 아주 오래전에 계획하기 때문에 이 트렌드를 오래전에 예측했지만 디즈니의 인어공주 실사 리메이크 영화로 인해 이러한 drape 실루엣이 큰 힘을 얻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짝이는 아쿠아 컬러의 모든 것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트렌드는 재미를 중시하기 때문에 무난한 스타일링보다는 스팽글 미디 스커트, clamshell 플리츠 톱 또는 블루 아이섀도로 과감하게 도전해보세요. 브라운 컬러? 올해의 컬러는 브라운입니다. 짙은 초콜릿부터 따뜻한 캐러멜, 샌디 베이지에 이르기까지 브라운 계열의 색상은 어디를 가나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브라운은 확실히 이번 시즌의 중성적인 색으로 사람들은 한 가지 의상에 다양한 색조를 믹스 매치하여 매우 시크한 모노크롬 효과를 연출합니다. 초콜릿의 부활은 구십 년대 미학의 부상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오랜 세월의 혼란을 겪은 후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따뜻하고 포근한 갈색의 매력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이든 선호하는 색상의 갈색 기본 아이템 몇 가지에 투자하여 지금부터 오랫동안 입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꾸안꾸 럭셔리. 일반적으로 유행하는 패스트 패션보다 고품질 투자품을 강조하는 일종의 짝을 이룬 우아함을 의미합니다. 꾸안꾸 럭셔리는 이게 얼마인지 봐요 라고 외치지 않으면서도 비싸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로고마니아의 정반대 개념으로 다행히도 고급스러워 보이기 위해 실제로 많은 돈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조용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비결은 시간을 들여 자신에게 잘 어울리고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는 유행을 타지 않는 세련된 아이템을 찾는 것입니다. 원단에 주의를 기울이고 드라이클리닝, 손세탁, 자연 건조 등의 방법으로 잘 관리하며 눈에 잘 띄는 로고를 피하고 브랜드가 잘 드러나지 않게 디자인하세요. 다음 단계의 꽃, 아마도 쓰리디 로제트일 것입니다. 이 획기적인 엔와이에프더블유 트렌드는 확실히 여전히 유행하고 있지만 여름 트렌드 목록과 다른 in your face floral 효과를 추가하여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채도가 높은 프린트, 활짝 핀 꽃, 손바닥 모양의 상의와 소매 또는 꽃잎을 닮은 스커트 등 더욱 입체적인 디자인이 이천이십이 년 여름의 우아한 로라 애슐리 데이지를 추월했습니다. 단색 또는 무채색 스타일과 함께 착용하여 이러한 디자인이 충분히 빛날 수 있도록 하세요. 이번 여름 화려한 메탈릭부터 생기 넘치는 컬러 블러링까지 다양한 패션 트렌드가 중년 여성들을 위한 새로운 패션장을 열고 있어요. 두려움 없이 이 트렌드에 도전해보며 따뜻한 햇살을 받는 중년 여성들의 아름다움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무엇보다 그저 스스로를 사랑하고 즐기며 올 여름을 함께 빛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요. 매력적인 중년 여성들에게 힘이 된 패션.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미들에이지는 당신에게 유용한 팁과 아이디어를 제공하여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감과 스타일리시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신의 스타일을 재창조하고 최고의 자신을 느끼기에 너무 늦지 않았음을 기억하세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도 옷 잘 입는 중년 패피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영상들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